비주얼 되게 예쁘고요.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없네요. 별미야, 별미. 아!
종이날아가 빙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팥빙수나 이런 빙수가 아니라 좀 새로운 특이한 빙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하여 막빙수.
뭐야 이거?
딸기잼.
빼빼로 맛김 식즙.
야, 이 대박이야 이거.
야이씨, 머스타드 소스.
머스타드야? 자, 오늘은 지난주에 뽑았던 그 여섯 가지 빙수 재료들로 빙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믹서기 대신에 이렇게 아이스 빙수기를 하나 사서,
이게 마트에 가보니까 동네 마트에 우연히 있더라고요. 근데 조금 상태가 낡았긴 한데
네, 만 삼천오백 원. 좀 낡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가격도 다 지워졌고 색도 바랬고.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죠? 그럼 한번 빠르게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오,
뚜루두루뚜.
오, 오,
허전해. 이것밖에 없어.
오, 크기 괜찮아. 오, 어? 오, 비닐이 이렇게. 야, 이거 수동, 수동?
오! 자동이 이렇게 싸겠어요? 조립 한번 해볼까요?
끝났네.
<laughs> 일단 얼음을 넣고
어떤 슬라임이었어요?
고 가는 거겠죠? 그릇을 두고.
자, 그러면은 어, 지난번에 뽑았던 재료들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딸기잼. 자, 여기에 생협에서 산 딸기잼이고요.
생협이 뭐죠?
생활협동조합. 빼빼로 맛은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가장 맛있는 걸로 골랐고요. 맛김, 이 참기름 김.
이것도 씨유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요거는 원래 있던 머스타드 소스. 활용 점정.
스노우 김치볶음밥, 삼각김밥.
밥.
자, 그리고
우리 보스, 보스 몬스터. 이 즙이, 칡즙을 원래는 이거 올려서 한번 여기 넣고 갈아서 그 위에 좀 끼얹어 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밑에 어, 깔아야겠네.
그
근데 그릇이 이런 방대한 재료에 비해서.
그릇이 너무 작나? 너무 축소, 너무 협소한 것 같아.
자, 그럼 바로 얼음을, 얼음을 좀 갈아주고요. 자, 먼저 첫 번째 레시피. 자, 이 맛김을 한번 얼음을 넣기 전에
조합이 무슨 김부터 지금 큰일 났는데.
꽃처럼 이렇게 펴놓읍시다.
<laughs> 어쩌려고 진짜 이거 미쳤어.
<laughs> 벌써 비주얼이, 여기 밥을 넣으면 진짜 이게 레전드 맛김이 되겠지만.
자, 갈아주세요. 오, 오, 나온다, 나온다.
오,
자, 와.
아, 비주얼 되게 예쁘고요.
야, 이게 얼핏 보면 밥 같아 보이는데
비락 칡즙을.
식즙을 어떤가요?
와, <laughs> 냄새 맡아봐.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냄새를 맡아봐.
오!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laughs>
와, 한번 밑에 베이스로 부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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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이 정도만, 이 정도.
어.
더? 다?
야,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만.
죽어 우리. 야, 이거 진짜 어떡해.
이거 써도 되지. 이거 써도 되지.
망했어. 어.
남은 칡즙은 여기에 부어서
커피다.
엄마 드리면 한 번 먹어볼게요.
얼굴 안 나와.
야!
와. <laughs> 스파, 야, 어딨어? 사과 타코.
와.
이거는 우리의 위기를 극복해줄 소화기 역할입니다.
한 번만 드실래요?
뭔, 뭔 갑자기 이상한 소리 하시네.
나만 나갈 수 없지 이거.
아니, 먼저 드시죠.
아, 먹었는데 이거 나 이거? 그래?
먹는 건 뭐 어렵지 않죠. 어, <laughs> 잠깐만.
<laughs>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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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클링.
아, 잠깐만. 아,
빨리 스파클링 해.
어. 으아, 혀가. 오씨, 무슨 닿자마자 혀가 멈춘 것 같아, 기능을.
어, 삼각김밥.
그건가요?
이런 이런 소스들은 맨 마지막에 뿌리고.
아니, 점점 빙수가. 오, 한 입 먹어도 되나요?
네?
맛있어 보이는데?
아, 좀 더 먹어. 어차피 다 먹을 거야 우리.
네?
여기에, 아, 여기
아니, 잘라서 넣어야 되지 않나요?
오케이. 오,
이거는 안전하게 보관.
양대산맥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어?
날개가 완성됐습니다. 자, <laughs> 밥이요.
이게 뭐야? 그만하시죠 이제.
머스타드. 아, 빼빼로.
아니, 이게 뭡니까?
모르겠어.
아, 좀 이쁘게 꽂아봐. 안테나? 음식은 눈으로 먹고 입으로 한번 먹는 거죠.
머스타드.
야!
딸기잼 마지막.
야, 이씨, 미쳤어 이거.
숟가락.
야, 너무 많아.
아, 이게 많아야 돼. 단계 뭐, 이거밖에 없어 지금.
자, 똥망했고요. 고추장 얹은 것 같고요.
비빔밥?
이게 뭐야? 다 못 먹으면 벌칙 있나요?
그래?
다 못 먹으면 벌칙 있나요?
다 못 먹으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원샷.
<laughs> 보이십니까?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대. 어? 너무 맛있겠다.
아니, 지금 물이 됐어 밑에 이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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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자, 한번 종이날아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벌칙이니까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나? <laughs> 자.
오! <laughs> 야, 칙, 어, 칡즙이 묻어 있어서 반
저희 칠월 첫째 주까지 휴재를 하기로 했는데 둘째 주까지 휴재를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먹으면서 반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성의 의미로.
한번 크게 한 숟갈. 뭘 먹어야 되냐 이거 대체. <laughs>
야, 이게 뭐?
어, 딸기잼 나 먹지 마.
얼음, 칡즙, 머스타드, 딸기잼.
<laughs>
아! <laughs> 잠깐만요.
어, 야, 어디 갔어? 뒤에, 뒤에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야, 준비해. 야, 준비해. 죄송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가지 말라, 가지 말라. 자.
아, 어, 어, 먹었어. 난, 난 먹었어.
아.
나 안 뱉었어.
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이걸 보세요.
야 빨리, 야 빨리 김밥 구해.
아니, 좀 아니 이걸 좀
라이언 김밥 구하기. 빨리 김밥 구했니? 김밥이 더 이상.
아니 이걸 좀 보세요, 님들.
<laughs>
이걸 누가 먹고 싶어? 이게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와, 더 넣었어 씨.
어떻게 이거? <laughs> 먹어볼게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가지 말라, 가지 말라. 이 치즈가 뭐죠?
아, 아니 좀. 야, 못 먹겠다 이거.
아니 이상한 걸 만들어버리면 어떡해.
내가 비위가 강하니까 제가 대표로 요 칡즙 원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맛있겠다.
왜? 안 돼, 니.
내가 내가 맛있었으니까. 아니, 아니 내가 먹게, 내가 이거는 할만해. 이거는 할만하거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보단 최소한 건강엔 좋고 영양도 있고 이거라도 먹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각김밥은 맛있다. 어떡해, 어떡해.
아!
<laughs> 야, 이거 먹어 빨리.
어, 야, 야, 훨씬 낫다. 훨씬 낫다. 훨씬 낫네요. 어, 훨씬 낫다. 야, 죽여.
어.
이거, 이거. 아, 그래도 저번 것보다 확실히 좋아진 비주얼. 일단 뭐 빼빼로로 워밍업부터. 음, 와, 맛있다.
비주얼 미쳤고.
잘 먹겠습니다. 아!
왜? 왜?
어, 딸기잼이
아, 이게 많아야 돼.
갑자기 맛있어지다가 딸기잼이랑 김이랑 만나면서 갑자기 좀 이상해졌어.
그냥 먹어.
아니, 얼음만 싸면은 괜찮거든요? 얼음만 먹으니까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없네요. 얼음이 이렇게 맛있을 때가.
<laughs> 야, 얼음이 맛있어 이건.
얼음이 완전 별미야, 별미.
아, 요거를 여기에 놓으면 맛있겠죠.
오! 이 영상의 취지가 뭐죠 도대체?
어린이 여러분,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야지.
정답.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막빙수 사십 가지의 재료들 중에서 여섯 가지를 뽑아서 그, 그 재료들로 빙수를 만들어 먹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좀 정상적인 재료들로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이제 뭐 다음 주부터는 젤다나 오디세이 이런 닌텐도 스위치 게임들로 여러분들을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종이날아 였습니다.
나이키.
감사합니다. 네, 잘 골라야 돼. 얘는 일단 탈락.
아, 요놈이 제일 먼지가 없네.
가자. <laughs> 오, 팔도권에 이것도? 비락 칡즙이요? 한국인의 맛 칡즙. 괜찮겠죠? <laughs>
얼마야?
싸같지. 만원 안쪽은 하겠지.
천이백 원.
자, 하나, 둘, 셋, 넷. 머스타드랑 딸기잼.
열두 시 이십오 분. 벌써 열두 시 이십오 분이야? 잠깐.
한 시간 안에 다 되겠지.
병원 가는 시간은 넣으셔야죠. 얼마야? 오, 오. 사천칠백 원. 칠백 원 있어.
일자금이 천 원 붙었어요.
어?